지금 각도가 될라나 모르겠네.
이쪽으로 가봐. 여기 걸어도 돼, 이거.
저 올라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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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간다.
올라간다고? 올라가고 있다고?
예, 거기 지금 딱 보이실 거예요, 아마 올라가면.
우와! 두 마리, 두 마리. 암컷도 있어, 암컷. 이야. 아니, 야, 이 수컷도 엄청 큰데 옆에 바로 옆에 톱사 있어, 톱사.
톱사 있다고요?
어? 럽사 암컷인가? 죽은 척하고 떨어진 거 알아? 와, 여러분. 야, 야, 얘 짱인 것 같습니다.
와, 진짜 크다. 얘가 제일 큰데?
야, 지금, 야, 씨. 역시 약발이 이거.
아씨,
야, 이거 어떻게 해, 이거 둘 데가 없어. 다른 통 가져와야겠다.
얘는 좀 오래됐네.
여기다 놔. 이 나무 계속 나올 것 같아, 그죠? 야, 나무 안에서 지금 몇 개야? 야, 씨, 미쳤다. 어디다 놓지? 안 들어가. 잠깐만. 이 정도 올리면 될까?
예, 아까랑 얼마 차이 안 나요. 지금 각도가 될라나 모르겠네.
이쪽으로 가봐. 여기 걸어도 돼, 이거.
저 올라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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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간다.
올라간다고? 올라가고 있다고?
예, 거기 지금 딱 보이실 거예요, 아마 올라가면.
우와! 두 마리, 두 마리. 암컷도 있어, 암컷. 이야. 아니, 야, 이 수컷도 엄청 큰데 옆에 바로 옆에 톱사 있어, 톱사.
톱사 있다고요?
어? 럽사 암컷인가? 죽은 척하고 떨어진 거 알아? 와, 여러분. 야, 야, 얘 짱인 것 같습니다.
와, 진짜 크다. 얘가 제일 큰데?
야, 지금, 야, 씨. 역시 약발이 이거.
아씨,
야, 이거 어떻게 해, 이거 둘 데가 없어. 다른 통 가져와야겠다.
얘는 좀 오래됐네.
여기다 놔. 이 나무 계속 나올 것 같아, 그죠? 야, 나무 안에서 지금 몇 개야? 야, 씨, 미쳤다. 어디다 놓지? 안 들어가. 잠깐만.